어머니와 아버지가 사랑을 나누게 되면은 그 마이너스 플러스가 부딪히면서 거기서 스파크가 일어나는 에너지가 있는데 그 에너지가 시방세계에 퍼져요. 쫙 퍼지게 되면은 그 고유 에너지가 있어요. 그죠? 부부의 고유 에너지에 가장 걸맞는 파장이 제팔 아라야식의 단추를 누르는 거예요. 그럼 그 단추가 눌러지는데 그 아라야식에 저장된 그 내용물이, 정보가 그 파장과 비슷하게 되면 어머니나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그 디엔에이 있죠? 그것에 끌려가게 돼요. 흡수돼. 그러니까 그게 만약에 돼지, 돼지였으면 그 디엔에이에 끌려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돼지의 마음을 썼으면 그 정보가 아라야식에 저장이 돼 있으니까 들어가가지고서 태어나는 거예요. 근데 아주 중요한 것은 아이가 태어날 때 마지막 항상 부모한테 들락날락해요. 십 개월 동안은. 그렇기 때문에 왜 그게 무슨 이유냐면은 이 들락날락하는 건 가장 적합한 영혼한테 들어가려고 노력을 해요. 근데 부모가 만약에 기도를 열심히 하게 되면은 어떤 것이 끌려왔다가도 기도, 기도를 열심히 해서 자기 파장 안 맞으면 가버려. 가버리면은 그 파장과 맞는 영혼이 또 와. 그래서 태교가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. 영혼이 들락날락해서 영혼이 완전히 오는 경우는 태어날, 태어나는 순간에 딱 정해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전에는 이제 왔다가 아예 마음에 안 들고 떠나기도 하고 막 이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주 선한 영혼이 왔다가 부모가 좀 사악하면 가버리기도 하고, 아주 악한 영혼이 왔다 부모가 너무 선하게 되면 또 파장이 안 맞으니까 힘들어, 자기가. 그게 마치 뭐가 되냐면 담배를 많이 피는 사람이 담배 냄새가 있으면 구속하잖아요. <laughs> 그럼 거기 가는데 담배 많이 피던 사람이 담배 안 피는 부모가 이렇게 있으면은 따분하거든. 그러니까 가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아래아식에 있는 정보의 그 파장을 계속 두드리는 거예요. 두드렸다가 탁퇴, 탁퇴할 때 그게 왔다 갔다 하다가 출퇴할 때 딱 안착이 돼요. 안착이 돼가지고 거기서부터 이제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거예요.